안녕하세요. 장비안전 엑스퍼트 한만철 프로입니다. 건축물의 고층화와 대형화로 인해 크레인을 이용하여 자재를 양중하는 높이가 과거와 다르게 많이 높아졌으며, 전력 수급을 위한 발전소의 경우 해안가에 주로 설치되기 때문에 공사 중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또한 외장의 다양화와 modular 공법의 증가로 양중물의 길이와 크기가 점점 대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면적이 넓거나 길이가 긴 양중물의 경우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고, 양중물이 유동되거나 회전하는 경우 통제가 어려워 충돌, 낙하 등 안전사고의 위험이 더욱 높아지게 됩니다. 하부에서 유도로프를 이용하여 양중물 회전을 컨트롤하는 것은 더욱 위험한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양중 작업 중 바람이 불더라도 안전하게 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양중 보조장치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비타 인더스트리사에서는 헬리콥터 인명구조용 바스켓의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 개발된 스마트 안전장치를 건설 현장의 양중작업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여 비타 로드 내비게이터라는 양중 보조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양중용 spreader bar에 설치된 독립된 네 개의 추진기가 일 초에 최대 만 사천 알피엠으로 작동하여 양중물의 회전을 통제하는 장치입니다. 메인 구조물인 spreader bar와 추진기, 제어장치, 지피에스 센서와 통신장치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내부 배터리를 충전하여 하루 정도 작업이 가능하고 리모컨을 통해 백팔십이 미터의 거리에서도 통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국내 일 위 타워크레인 임대사인 신우개발에서는 국내 최초로 비타 로드 내비게이터를 도입하여 지난 오월 십일 여주 주기장에서 시연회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럼 실제 시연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direct control mode allows me to rotate as fast as five degrees per second or as slow and precise as one degree per second, which is the most, uh, exciting and compelling because it dynamically adjusts to hold the load steady in the wind. Additionally, you need two people in the dangerous position because you cannot push a rope, so you must have one on each corner. As you can hear, when the load was high, the fans are actively working against the wind to keep it very, very steady and precisely on target.
It's also useful that the crane operator does not have to worry about anyone near the load. We will only come to the load ground after it's safely on the ground in order to unhook it.
시연 영상을 보면 양중 작업 시 바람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양중물을 정확한 방향으로 회전시켜 충돌을 방지할 수 있으며 유도 로프를 잡기 위한 줄거리 작업자의 출입을 최소화하여 안전사고 예방과 생산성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당사 엔알디케이 현장에서 엘리베이터 부재의 양중 작업을 위해 사용되었고 바람의 영향 없이 양중물을 제어하여 안전하게 양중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셨던 비타 로드 내비게이터도 양중 보조장치일 뿐입니다. 강풍이 부는 날씨에는 양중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고 양중물에 간섭이 있는 구간은 간섭물을 사전에 제거하는 등 철저한 작업계획 검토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점점 스마트해지고 있습니다. 성능이 검증된 안전장치나 보조장치를 건설 현장에서 적극 활용한다면 장비사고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